전 세계는 지카 바이러스 비상사태. 흰줄 숲모기는 물론 각종 바이러스를 일으키는 모기들의 습격은 위기의 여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모기의 흡혈은 바이러스를 운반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쳐 각종 질병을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한 달에 칠백 개의 알을 낳으며 번식하는 모기는 지구 온난화가 지속됨에 따라 그 개체수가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냄새가 나도 냄새가 나지 않아도 쓰기가 영 찜찜한 살충제. 모기 잡기 쉽지 않고 치우는 것도 번거롭다면 이제 모스클린 하세요. 전원만 켰다 하면 그 다음은 알아서 척척. 소중한 우리 아이를 생각한다면 센스 있게 모스클린. 서울 바이오시스의 바이오레즈 기술, 놀라운 힘을 약속드립니다. 특허받은 바이오레즈 기술력으로 모기를 효과적으로 끌어들이는 건 물론 한 번 잡은 모기는 절대 놓치지 않는 특수 펜구조. 잡힌 모기는 그물망 구조로 이루어진 구멍을 통해 자연 건조되어 더욱 깔끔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By the Communicable Disease Center, S D C's MOSCLEAN has captured up to thirteen times more of the Aedes aegypti.
플로리다 대학 연구보고서에서도 발표된 바이오레즈 기술의 탁월함과 국내는 물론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에서의 실험 결과가 보여주는 극강의 포획력과 인체에 무해한 살충력. 질병매개 바이러스 모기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모스클린의 독보적 삼 단계 시스템. 첫 번째, 인체에 무해한 바이오레즈 기술로 모기를 유인한다. 두 번째, 강력한 모터팬으로 모기를 포획한다. 세 번째, 그물망 포집통으로 자연 건조한 뒤 깔끔하게 마무리. 이제 모기와 바이러스 걱정은 안녕. 친환경 바이오레즈 기술로 아이에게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하세요. 소음 걱정도 다운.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모스클린을 사용해보세요. 출산을 앞둔 예비 엄마에게 모스클린은 당연히 필수. 번거로운 가정은 이제 끝. 모스클린 하나로 깨끗이 해결. 서울 바이오시스의 친환경 바이오레즈 기술이 전하는 놀라운 생활과학. 이제 모스클린 하세요. 모스클린으로 우리 가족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집 모기청정기 모스클린.